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이제 완전히 가을입니다. 그죠? 뭐 알밤도 다 익었고 밤 중에는 옥광밤이 최고 맛있어요. 옥광밤 아주 단단하고 맛있어요. 옥광밤. 그리고 고구마도 어, 보니까 부여에서 온 고구마가 아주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부여 고구마 사서 드세요. 아이? 아, 이겁니다. 아, 오늘도 보니까 산수유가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게 뻘겋게 익어갑니다. 그리고 오늘 자전거 타면서 또 하나 어, 특이한 현상을 발견한 게 에, 아마도 강감찬 장군이 참외를 먹고 아마 그 뒤로 이렇게 배출한 것이 지금 싹이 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강감찬 장군이 먹고 이렇게 그 뭐야 뒤로 배출한 그런 참외씨가 지금 이렇게 크고 있어요. 지금 참외씨가 해서 이게 덩굴이 지금 자랄 때 지금 에? 아주 특이한 현상을 봤어요. 이 날씨 탓이 좌우간. 에? 민들레 지난번에 좀 민들레도 새로 피고 뭐 이 복잡해 좌우간. 세상이 어지러우니까 뭐 별의 별것도 다 어지러워. 아, 오늘 아, 어떤 분이 그런 질문을 했기 때문에 수독증, 수독증에 관한 이야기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 그대로 수독증, 물이 독이 돼서 나타나는 거예요. 물을 안 먹어도 독이고 너무 많이 먹어도 독이에요. 즉 우리 몸이 대사장애가 발생했다 이렇게 보는 게 더 쉬워요. 우리가 물을 먹으면 순환돼서 남는 거는 버리고 부족하면 이렇게 보관하고 이런 시스템으로 돼 있어요. 그건 자율신경계가 하는 일이에요. 어쨌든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가 수분인데 그것보다 더 많이 수분을 보관하고 있다 이게야. 그럼 몸이 차가워져요. 차가워지면 혈액순환이 안 돼. 그럼 첫 번째 나타나는 게 부종이야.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물을 많이 먹어라, 뭐 일 리터를 먹어라, 이 리터를 먹어라, 그건 미친 짓이에요. 물은 목마를 때 먹는 거야. 갈증이 날 때 먹는 거야. 아시겠어요? 무조건 먹는 거는 아주 잘못돼요. 그렇게 억지로 먹고 싶지 않은데 계속 먹다 보면 물을 관여하고 있는, 물을 관여하고 있는 장기가 콩팥이, 콩팥 기능이 떨어져요. 그러면 결국 수독증이 발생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물이 독이 되어 어떤 증상으로 나타나는 병, 이게 수독증이에요. 우리 몸 칠십 퍼센트가 수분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부족해도 병이고 넘쳐도 병이 된다. 그럼 어떤 증상으로 나타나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첫 번째가 부종이야. 혈액순환이 안 돼. 근데 장기로 보면 콩팥 기능이 떨어지고 또 하나는 심장 기능이, 콩팥 기능이 망가지면 심장 기능도 떨어져요.
그래서 부종, 그 다음에 부종이 생기면 오줌이 잘 나와야 되는데 오줌이 시원치 않아. 그러니까 몸이 따뜻해야 되는데 수분이 많으니까 추위를 잘 타. 그리고 수분이 너무 많고 이, 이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온몸 전신이 여기저기 다 아파. 어디가 아픈지도 몰라요. 그리고 몸이 무겁고, 아니? 기분이 나쁘고, 그러니까 우울증 같은 것도 걸리고, 가서 점검해보면 아무것도 없어요. 뭐 대체적으로 이런 증상. 이 외에도 수십만 가지가 전부 다 물이 과잉돼도 나타나는 증상들이. 우리가 수분이 부족하면 몸이 좀 말라. 수분이 많으면 좀 뚱땡이가 돼. 아니 쉽게 얘기해서 그거예요. 그럼 수분 조절 누가 하냐? 아까 얘기했지만 콩팥이에요. 콩팥 기능이 튼튼하면 이런 수분 조절을 알아서 해요. 콩팥이 하는 일이 수분 조절, 혈액 조절, 뭐, 뭐 수분 조절, 혈압 조절, 산과 알칼리, 그 다음에 호르몬 조절, 이런 걸 콩팥이 한다 이 말이에요. 콩팥 기능이 떨어지면 이런 수분 조절 실패, 혈압 조절 실패, 혈압이 생겨, 체액, 산과 알칼리 이게 망가져, 호르몬 조절 이게 안 되니까 호르몬에 관련된 질환이 나타나. 그럼 다지 뭐야? 이러한 총괄적인 거, 우리 몸의 모든 총괄을 누가 가냐? 이 뇌에서, 뇌에서 신경계가 이걸 알아서 한다 이 말이야. 신경계가 총괄하면서 우리 몸 모든 것을 스스로 알아서 하도록 이렇게 돼 있어요. 그게 자율신경계가 스스로 알아서 해요. 우리 몸 안에서. 인위적으로 뭐 되는 게 아니에요. 자연의 변화에 따라서 우리 몸이 스스로 알아서 적응하면서 변화해. 그걸 자율신경계라고 그래요. 그 기능이 깨지면 그래. 이 자율신경계가 알아서 면역력도 향상시키고 올렸다 내렸다, 그 다음에 정상 체온도 올렸다 내렸다, 뭐 이런 것들을 총괄적으로 알아서 해요. 그런데 이런 것들이 정상적으로 가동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순환체계가 정상이다, 건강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건 이런 모든 것의 제일 꼭대기에 있는 게 누구냐면 신경계야. 자율신경계가 이 일을 맡았어요. 근데 이 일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율신경계, 순환체계가 정상적으로 가동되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 그게 스트레스가 과다 누적되면 자율신경계가 깨져버려요. 좋은 신경과 나쁜 신경이 서로 조화 유지를 해야 돼. 이게 호메오스타시스, 항상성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낮과 밤이 있듯이 음과 양의 서로 조화가 맞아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야. 음이 너무 많은 거야. 수분이 너무 많은 거라 이 말이야.
그 다음에 혈관 기능이 제대로 작동이 안 되는 거야. 동맥, 정맥, 그 다음에 모세혈관. 그 다음에 몸이 너무 차가운 거야. 그 다음에 혈관 수축과 이완이 제대로 안 돼. 요건 누가 아니야? 요건 또 심장이 관여해. 그래서 콩팥과 심장의 두 개가 부조화야. 그럼 결국 순환체계를 얘기할 때는 여기 신경계가 이 지시를 하고 하지만 이 신경계가 지시를 받아서 온몸을 돌아다니는 건 누가? 피가 해, 피. 그리고 정상 체온을 가져야 피가 돌아. 얘가 복잡해지는 거야. 그런데 이러한 순환체계에 관여되는 장기가 세 장기가 관여돼요. 피를 생산하는 것은 콩팥이에요. 혈관 근육을 수축 이완하는 것은 간이에요. 피를 운영하는 것, 동맥, 정맥을 통해서 혈, 이 피를 돌게 하는 것은 심장이야. 그래서 콩팥, 간장, 심장 세 개의 장기의 기능이 저하됐을 때 이런 수독증이 걸려요. 하나 장기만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 몸은 자이든 타이든, 에? 자이든 타이든 알아서 이 알아서 자연의 변화에 따라서 우리 몸이 스스로 움직여야 되는 이게 자율신경계. 자율신경계가 이상이 발생했을 때 우리는 어떤 이야기를 하냐. 콩팥은 물이고, 동양의학적으로 콩팥은 물이고 심장은 이 불이에요. 그래서 야, 저 새끼가 왜 저 물불을 못 가리냐. 저 새끼 지금 뭐 정신 이상이 아니야. 저거 맛이 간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해. 그냥 물불을 못 가려. 콩팥과 이, 이 심장 두 개의 기능이 부조화, 조화를 이루지 못하는 거야. 한쪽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게 호메오스타시스, 항상성을 유지하고 이게 서로 길항작용, 길항작용을 해야 되는데 이 길항작용을 못하는 거예요. 너무 한쪽이 많아진 거예요. 그게 자율신경계가 깨졌다라고 하는 것이 물불을 못 가린다. 정신을 못 차린다. 저 새끼 정신이 없다. 저거 정신과 육체가 따로 논다. 또 영혼이 없다. 이런 얘기를 해. 에이? 그게 뭐야? 일반 상식을 벗어난 말과 행동을 할 때, 야, 저 새끼 맛이 갔다. 저거 쉬었다. 썩었다. 에이? 쉬었다. 에이? 맛이 갔다 이 말이야. 정신과 육체가 같이 놀아야 돼. 조화 균형을 이루는데 그게 안 되는 거야. 일반 상식을 벗어난 거야. 그 다음에 이게 호르몬의 불균형이 생겨요. 아시겠어? 자율신경계에 문제가 생기면 두 번째로 이 호르몬의 불균형이 생겨. 그러면 생각지도 않았던 모든 기능이 문제가 생겨. 세 번째는 근육의 수축 이완의 불균형. 몸이 차가워지고 혈액순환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우리 몸은 수의근과 불수의근, 내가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게 움직이지, 움직이지 못하는 게 있어요. 심장은 뭐 힘들다고 내가 쉬나 안 쉬잖아. 그건 계속 움직여. 그러나 이런 근육은 내가 자꾸만 내 마음대로 움직여서 근육을 키울 수 있어. 수의근과 불수의근 이런 것들을 총괄적으로 관여하는 게 자율신경계예요. 그래서 자의든 타의든 이런 것들을 총괄적으로 이 관여하는 자율신경계에 어떤 문제가 생긴 거, 그 중에 하나가 이 자율신경계 문제로 발생해서 어 모든 대사 조절 이 돌려야 되는데 그게 잘 돌아가지 않는 거, 그 중에 하나가 수독이야. 물이 너무 많은 거예요. 많으면 빼야지. 근데 못 빼고 있는 거예요. 부족하면 가둬야 되는데 그걸 못하는 거예요. 넘치는데도 계속 가두고 있는 거예요. 이게 정신이 맛이 간 거지. 그래서 몸이 차가워진다. 아시겠어요? 수분 조절에 관여된 장기는 아까도 얘기했죠. 콩팥이 콩팥. 그리고 동양의학적으로 이 머리의 문제, 신경계, 이 머리 신경계잖아. 이 뇌, 여기에 어떤 문제는 발에서 찾으라 했어요. 이 양의 문제는 음에서 찾으라. 발에서 찾아야 돼요. 발은 이게 음이야, 음. 음 중에 음은 콩팥이 콩팥. 콩팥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요. 그럼 신장 기능이 왜 망가지냐? 쓰고 달고 차갑고 싱겁게 먹으면 콩팥 기능이 망가져. 그럼 서서히 우리 몸의 자율신경, 이 신경 자체가 기능이 떨어지면서 자율신경이 깨져버려요. 그럼 정신이 없어져. 저 새끼 저거 맛이 갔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총괄적으로 기능을 정상화해서 맨발로 걸어라 라고 하는 얘기가 수없이 얘기가 그거예요. 신장 기능을 보강해서 매운맛과 짠맛을 먹어라. 그리고 맨발로 걸어라. 발을 따뜻하게 하라 하는 게 그 얘기야. 그 발을 뭐 맨발로 걸으면 좋아지는 것들이 뭐 여러 개 있다 그러죠. 혈액순환이 일단은 원활해져. 그 다음에 피로회복, 노폐물을 불필요한 걸 내보내. 그 다음에 소화도 잘 되고 대장기능 좋아. 근육 수축기관, 수축과 이완 기능이 잘 돼서 면역력이 향상이 돼. 정상 체온을 유지할 수 있어. 또 웃긴 얘기로 성기능도 강화돼. 이건 모세혈관 기능이 활성화된다는 거야. 혈액순환이 잘 된다는 거야. 몸이 차가운 상태에선 절대 발기가 안 돼요. 그러니까 몸이 점점 따뜻해지고 있다는 거예요. 왜? 걸으면 사백 개의 근육 중에, 근육 중에 이백육십 개가 움직인다. 그럼 근육이 수축과 이완되면 뭐라 해서 열이 난다 그랬잖아.
우리 몸속에 몸 안에서 수분을 말리는 것은 열밖에 없잖아. 수분을 말리는 게 불 아니야. 그러니까 불을 내는 건 우리 몸속에서 따뜻하게 하는 것은 걸어라 이 말이야. 사백 개 근육 중에 이백육십 개가 열을 낸다고 그랬잖아. 그럼 수분을 말리는 거야. 그러면 서서히 조절이 되잖아. 물이 너무 많으면 불을 좀 더 떼야 될 거 아니야. 불을 떼서 수분을 말려야 이게 옷이 마를 거 아니야. 쉽게 얘기해서. 그래서 열을 발생하면 면역력이 향상이 되고 정상 체온을 유지하고 전신이 자극돼서 기능이 활성화돼. 그래서 혈액순환이 원활하고 대사체계가 활성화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어, 모든 기능이 개선된다. 그래서 수독증이 개선시킬 수 있다. 특히 아주 쉽게 얘기해서 야간 빈뇨, 저녁에 오줌 자면서 오줌 대여섯 번씩 눕는 사람 고민하지 말고 바깥에 나가서 바, 낮에 걸어봐. 걸으면 야간에 오줌 누는 횟수가 줄어들어. 몸이 따뜻해지기 때문에 그래. 정리하면 수분을 말리려면 몸 안에 열을 줘라. 그것은 발을 건드리는 것밖에 없어요. 맨발로 걷는 게 가장 좋아. 왜? 사백 개 중에 이백육십 개 근육이 열을 발생하는 이런 기능을 하기 때문에 그래. 그럼 수분을 말리잖아. 몸 내부적으로는 에? 매운맛과 짠맛을 먹고 그중에 가장 좋은 것은 이 세포들이 에너지로 활성화하기 위해서 먹이를 먹어야 될 거 아니야. 그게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생식을 먹는 거야. 생식 먹고 열을 내는 것은 사백 개 근육 중에 이백육십 개 근육을 움직여서 열을 발생시키라. 그게 걷는 거 아니야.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이 배 앞에서 먹는 것과 걸으면 될 거 아니야. 뭐가 그렇게 어려워? 그래서 내적으로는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는 생식을 먹고 외적으로는 맨발로 걸어라. 수독증 쉽게 고쳐요. 몸이 무거워서 이것저것 막 띵띵 붓고 그런 거 걱정하지 말고 수분을 말리는 거야. 그것은 매운맛과 짠맛 또는 신장기능을 보강할 수 있도록 매운맛과 짠맛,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생식 먹고 몸, 여, 몸 내부에 열을 좀 내라 이 말이야. 그게 맨발로 걷는 거야. 이해가 있어요? 오늘 수독증에 관한 이야기 정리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식이요법과 아, 이런 생활 습관을 바꿔서 개선시켜서 수독증 없이 날렵하고 건강한 몸매로 겨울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하면 돼요. 걱정할 거 아무것도 없어요. 아시겠습니까? 음. 오늘 수독증에 관한 이야기 여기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